탈원전 폭탄의 원전산업 폐허 철철 넘치게 지원하겠다. 유월 이십이일 경남 창원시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열린 원전산업협력업체 간담회에서 윤 대통령이 한 발언입니다. 창원 원전업체를 방문하여 수출 시장문이 활짝 열려 원전 세일즈 위해 백방 뛰겠다며 신한울 삼, 사, 오기의 신속한 건설을 재개하겠다고 공언하였습니다. 경제적 이익을 앞세워 친원전 정책으로 돌아선 윤석열 정부의 주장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유는 이미 배출된 핵 폐기물 처리를 위해서는 다른 발상의 연구가 필요하고 폐기물을 더 쌓지 않도록 하는 게 앞으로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는 소형 원자로인 에스엠알은 일각에선 기후위기 대안으로 거론되곤 합니다. 그러나 에스엠알은 일반 원전보다 더 많은 방사성 폐기물이 배출된다고 거듭 지적하고 있으며 원전 전문가들은 에스엠알에서 발생하는 관리 처리가 필요한 방사성 폐기물의 양이 기존 상용 원전에 비해 최소 두 배에서 최대 삼십 배 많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폐기물 중 유해성이 특별한 고준위 폐기물은 콘크리트로 밀봉하여 임시 보관할 수밖에 없는데 그 기간이 수백 년에서 수십만 년에 이르기에 전문가들은 원전 가동이 지속되려면 사용 후 핵연료 해결 방안 마련이 선결돼야 한다면서 결국 윤석열 정부 원전 정책의 성패는 고준위 방폐장 설치 여부에 달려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정책의 실패로 한때 전국의 강을 파헤치면서 국가 경제성장 동력을 마련치 못한 어리석은 과거도 있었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원전을 미래산업으로 여기는 곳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인류가 아직 풀지 못한 핵 폐기물 처리 문제 때문입니다. 유럽연합이 녹색산업 분류체계에 원전을 포함시킨 것도 영구적인 핵 폐기물 처리 시설을 전제로 한 것입니다. 인플레이션은 잔파도이지만 기후위기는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거대한 파도입니다. 지진과 해일 등의 천재지변과 기후변화는 예측 불가능합니다. 또한 자연을 백 퍼센트 컨트롤할 수 있다는 오만은 절대 금물입니다. 에스엠알은 건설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는 과대 홍보 뒷면에는 천문학적인 폐기물 처리 비용과 시간이 숨겨져 있습니다. 친원전 정책으로 더 많이 쏟아져 나올 원전 폐기물 처리와 장소 선정도 충분히 고민하고 머리 싸매고 고려해야 할 국가적 과제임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원전 폐기물 처리? 수십만 년 동안 살 것도 아니고 그때쯤 되면 어떻게 되겠지. 이런 속내로 전 정부의 차별성에 목매이다 충분한 검토 없이 내린 결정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 존망의 기로에 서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그리고 대통령 주변에서 돈 된다고 원전 건설을 부추기는 또 다른 토건족 원전 마피아들이 설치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 오일남의 대사가 떠오릅니다.
이러다가는 다 죽어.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